하지만 아빠, 하루 종일 여자애들이랑 놀고 싶지 않다고요.
아, 그러지 마, 아들. 진짜 재밌을 거야.
딸과 보내는 하루에 아들을 데려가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하지만 난 딸이 없잖아. 자, 다 왔다. 여기가 아빠 회사야.
아!
네.
이봐! 눈을 어디다 두고 다니는 거야? 이 뚱보 영감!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들을 데리고 왔는데 괜찮겠죠? 딸이 없어서요. <laughs> 아, 사장님 마음도 넓으셔. 자, 우린 얼른 사무실로 들어가는 게 좋겠다. 지각하면 안 돼. 저걸 타면 되겠다.
안녕.
가자, 아들아. 놓치면 한참 기다려야 돼. 실례합니다, 아가씨들. <laughs>
월러비 비틀즈 맞지? 쟤는 남자잖아. 쟤도 무지개 원숭이를 좋아하나 봐.
여자들은 한심해.
저기 월러비, 내가 치마 빌려줄까?
나 진짜 한번.
아들아, 이제 내리자. 여자친구들이랑은 나중에 또 놀아.
잘 가, 월러비.
이 여자들은 진짜 한심해. 아이, 정말 왜 이런 데 와가지고.
자, 아빠 자리다. 너도 옆에 앉아 있으렴. <clears throat> 이 서랍에 앉아서 아빠가 일하는 걸 구경해라.
이게 뭐야? 야, 나 화장실에 갔다 올게.
그래, 우리 아들. 복도 끝까지 가면 있단다.
진짜 지겹네. 왜 딸을 데려오는 날을 만든 거야?
미스터 P, 진행 상황은 어떤가?
장식 작업은 끝났습니다.
미스터 Q, 추진기는 어때?
100% 충전 상태입니다.
추진기 상태?
미스터 W, 파티를 시작하게.
파티가 순서대로 시작됐습니다.
잘했어. <laughs> 애들 파티 장소가 사실은 명왕성으로 출발하는 우주 로켓이라는 것을 아무도 모르겠지. <laughs>
명왕성? 여자애들한텐 딱 어울리는 곳이군.
다음 주에는 건방진 남자애들을 보내는 거야. 애들이 없어지면 부모들은 더 열심히 일하게 될 거야.
하지만 사장님, 사실은 오늘 남자애가 하나 왔거든요.
에, 여자애들이랑 보내버려. 상관없어. 애들이 파티 장소에 다 모이면 바로 로켓 발사 명령을 내리도록 해.
내가 뭐하러 저런 일을 당해? 여기서 나가야지. 아, 날 놔줘! 시끄러운 멍청이들아! 아, 놔줘! 저리 가, 저리 가! 아, 저리 좀 비켜! 저리 가! 아, 저리 가라고! 아우! 야, 야, 아, 안 돼! 엘리베이터를 타야 돼! 안 돼! 안 돼! 기다려! 열어줘! <laughs>
저리 아이들이다네. 멋져. 사장님이 우리를 위해 원숭이 파티를 열어주셨잖아.
무지개 원숭이?
무지개 원숭이 무지개 원숭이 재미나고 귀엽다네. 우리 같이 놀아요. 무지개 빛깔 원숭이. 빨강과 주황색 분홍과 파랑색 무지개 원숭이 무지개 원숭이 널 사랑해.
완전 괴물들이군. 무슨 일이 있어도 명왕성에 갈 수 없어. 저 애들과 인형들 틈에서 어떻게 사냐고. 여기서 나가야 돼.
와야미 가지마. 무지개 원숭이 옷 입히기 놀이.
저리 가! 나 좀 내버려둬! 제발 좀 열려라!
우와, 무지개 원숭이다.
도저히 나갈 수가 없잖아. 이 바보 같은 원숭이는 또 뭐야? 어? 찾았다! 명왕성에 잘 가라 이 바보들아.
오호잖아.
응? 사모, 넌 여기 왜 있어?
우리 엄마가 총무부에 계셔. 그래서 나도.
아이, 그건 나중에 말해. 우린 여기서 나가야 돼.
왜?
이 파티장을 명왕성으로 날릴 거래.
다른 애들도 구해야 돼.
그럴 시간 없어. 가자. 게다가 괜히 시끄럽게 여자애들은 왜 구해? 어?
하!
왜? 알았어. 저 애들도 구하자. 얘들아, 잘 들어! 명왕성으로 날아가기 싫은 사람들은 당장 이 구멍 속으로 들어가! 당장!
와우, 무지개 원숭이다.
봤지? 내가 뭐랬어? 우리 나 여기서 나가자. 으악! 왜? 말을 안 듣잖아. 사모, 가자.
하!
무지개 원숭이 좋아. 정말 멋있잖니. 나도 이렇게 큰 인형을 갖고 싶어.
<laughs> 얘들아, 나한테 비밀이 있거든.
어?
이것보다 더 신나는 게 있어. 아, 무지개 원숭이 비디오 게임인데 말이야. 저리로 내려가면 돼.
무지개 원숭이 비디오 게임? 어서 서둘러. 빨리 가, 얘들아.
그래, 속도 좀 내봐.
예!
시스템 정비 완료.
카운트다운을 시작해.
10, 9, 8, 7, 6, 5, 4.
난 싫어. 이런 거 무섭단 말이야.
아우, 진짜 들어가.
으아!
발사가 시작됐어. 지금이라도 뛰어내려.
뭐?
가!
안 돼!
계획대로 잘 진행되고 있군. 이제 직원들이 일주일에 10억 달러씩 벌어줄 거고 난 다시는 회사에서 귀찮은 여자애들을 안 봐도 되는 거야. 에? 뭐야?
야!
이 애들이 어디서 오는 거야? 이 녀석들은 명왕성으로 가고 있어야 하는데 도대체 어떻게 된 거냐고? 에?
저기다! 엄청나게 큰 무지개 원숭이 비디오 게임이야!
뭐? 아니야, 아니야, 가만히 있어. 멈춰, 가만히 있어.
이거다! 이거 만지는 거 아니야?
이게 뭐예요?
안 돼, 만지지 마. 그만해.
나도 원숭이 게임 할래.
멈추지 못해 이 녀석들아. 넌 해고야. 그만해.
아, 그만해. 이거 갖고 노는 게 아니야. 아, 멈춰. 아, 야, 이거다.
저것도 해보자. 우와, 이것 봐, 우리가 이겼어.
계획이 다 엉망이 돼버렸어.
우와! 잠깐 거기서요. 우주선을 멈춰야 돼요. 사오가 타고 있다고요. 거기서요.
저리 가! 이 귀찮단 말이야.
거기서라니까.
<laughs>
안 돼, 닿지 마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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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돌아와요.
잘 있어라 이 꼬맹아. 네 친구는 명왕성에서 살아야 돼. <laughs> 우와!
사호!
넌 해고야.
사호, 다행이야. 명왕성으로 간 줄 알았어.
그래.
이 지긋지긋한 꼬맹이 녀석들, 너희들 때문에 다 망쳤어. 망쳤다고. 이번엔 나한테 혼 좀 나봐라 이 녀석들아. 저리 가. 떨어지지 못해. 저리 가. 저리 가라니까. 우와!
그래, 화장실은 잘 다녀왔니? 볼일은 시원하게 봤어? <laughs>
그럼요. 그럴 거예요.
아, 참 맞다. 다음 주에는 아들과 보내는 하루가 있다고 하더라.
아우.
재밌을 것 같지? 어, 아들아. 아, 아들아? 아들아?
우리 위성에서 알아낸 바에 의하면 북극 근처 한 연구센터의 고독한 과학자가 아주 교활한 장치를 완성했다는군. 그 장치의 목적은 세계 날씨를 조종해 절대 눈이 오지 않도록 한다는 거야. 우리는 눈 잠수함을 타고 북극 본부에 있는 요원 30도씨를 만나러 간다. 우리의 임무는 날씨 조종 장치를 빼앗고 눈을 내리게 해 학교에 가지 않게 되도록 만드는 것이다. 30도씨 요원! 이웃집 아이들 본부에서 높이 칭찬한 요원과 일하게 되어 정말 기쁘다.
나야말로 기쁘다, 1호. 하지만 너희 팀이 이런 일을 맡아서 할 수 있겠어? 좀 위험해서 말이야.
우리 팀은 어른들의 독재에 맞서 싸우는 거라면 아무리 위험하거나 불가능한 일이라 할지라도 용감하게 나서거든. 게다가 과학자도 한 명뿐이잖아. 애들 여섯이 어른 한 명을 못 이길까봐?
<laughs> 이제 몇 분 후면 나의 독창적인 장치가 완성된다. 그러면 이 왕뚱뚱 교수께서는 전 세계의 세상을 바꿀 수 있을 거야. <laughs> 하지만 먼저 수프 한 그릇만 먹고. <laughs>
이대로 가면 돼, 2호. 지금 방향으로 가면 곧 과학자의 연구기지에 도착하게 될 거야.
좋아, 알았다. 30도씨.
멋진 앤데.
펭귄처럼 생겼는데?
그런데 30도씨 북극에서 사는 건 어때?
아, 다른 데랑 비슷해. 뭐 영역을 지키려고 북극곰이랑 몸싸움을 한다든가, 빙하 위에서 잠을 자는 거나, 살기 위해 생선기름만 먹는다든지 평범하지.
이야, 추운 곳에 사는 타잔인데 그래.
그래, 나도 북극에서 살았으면 좋았을걸. 아! 방금 연구기지를 지나쳤어.
내가 볼게.
이상하네, 왜 이러는.
당연하지. 좌표를 잘못 잡았잖아.
<laughs> 이런.
정말 난감하군. 그렇다면 연구기지가 있는 곳은 바로 저기야. 30도씨, 넌 여기 남아서 잠수함을 지휘해. 2호, 5호, 3호는 나랑 같이 간다. 장치를 찾아내자.
뭐야? 그럼 나는!
넌 남아서 30도씨를 도와줘야지. 옆에서 잘 봐. 북극 전투는 30도씨가 전문가니까 잘 배워야 돼.
그래, 어쩌면 멋지게 보이는 법도 배울 수 있겠지? <laughs> 조심해, 30도씨.
<laughs> 우와후!
우와, 사모란 애는 제법 귀여운데, 음?
뭐? 너 맡은 일이나 열심히 해. 알았어? 좋아. 이번 북극 전투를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뭐야?
글쎄, 북극 요원들이 제일 먼저 하는 건 간식을 먹어. 난 망고 주스를 좋아하지. 안 가져오고 뭐해?
펭귄 같은 게 재수없어.
어디다 넣어놨더라? 여긴가? <laughs> 가만 보자. 아, 그래. 양파? 어?
이웃집 아이들 스키바이크. 엄청 추운 지방에서 타는 엄청 큰 엔진 오토바이.
내 발명품을 뺏으러 왔군. 그렇다면 따뜻한 스프 한 그릇 먹고 싶겠지. 채소 스프 미사일을 추천해주마. <laughs> 맛있게 먹어.
어우, 수프가 온다. 미사일을 따돌려.
꽉 잡아!
와우! 저거 채소 수프지?
잘했어, 오호! 이제 내 차례야.
모두 잘했어. 이제 장치를 찾으면 어? 미사일이 방향을 바꿨어. 30도씨 방해 미사일을 발사해. 30도씨 안 들려? 방해 미사일을 발사해. 여보세요?
내가 왜 이런 걸 해야 돼?
30도씨 대답해.
여기 망고 주스야.
여기는 원정대. 지금 우린 아주 위험해.
뭐야? 너 귀머거리냐?
당장 우리를 도와달라니까.
이러고 우리 부르잖아.
어서! 어서 서둘러. 당장 발사해 30도씨.
아이바!
늦어서 미안해, 1호. 4호는 주스를 먹느라고 못 들었고 나는 미사일의 목표 조정 프로그램을 조정하느라.
잡아!
<laughs>
지금 과학자가 연구실로 가고 있다. 당장 누드 어뢰를 발사해.
드디어 뭔가 해보는군. 목표물을 찾아.
내려가, 4호.
으아!
결정권은 내가 갖고 있어. 저 과학자는 내가 처리한다. 잘 가, 친구.
조금만 더! 이제 곧 잡을 거야!
잡았어? 비켜봐! 보여줘! 잡았어? 응?
아, 물론 잡았지. <laughs>
녀석들, 내가 순순히 그 뛰어난 발명품을 내줄 줄 안 거야? 한번 맛 좀 봐라. 짜잔! 거북이 연구실의 위력을!
어쨌든 눈어뢰가 효과는 있었네.
고래경보! 고래경보! 고래경보가 필요해!
고래 뭐라고?
너 잘 비켜! 고래경보 실행했어! 1호!
너 지금 뭐해? 여기 책임자 나라고!
제법인데, 하지만 그 덩치로는 안 될 텐데. <laughs>
아니 세상에, 이게 어떻게 된 걸까? 뚱보 과학자와 발명품이 우리 손안에 들어왔군. 자, 이제 어쩔 거야?
연구를 마칠 수 있도록 그를 풀어줘. 멍청한 녀석들! 저 사람의 연구는 세상을 바꿀 거다. 너희는 그걸 방해하면 안 된다고.
30도씨 우릴 배반한 거야?
이제 그만 정신 차려. 내 이름을 보고도 아직도 모르겠어? 30도씨잖아. 섭씨 30도라는 얘기야. 그 정도면 한여름 날씨란 말이지. 이 바보 멍청이들아!
그 생각을 못했잖아.
일부러 방향도 틀리게 가르쳐줬지. 도와달라는 것도 무시하고 누드 어뢰도 너희를 맞춘 거라고. 이제 난 왕뚱뚱 교수를 풀어주고 너희들의 눈 잠수함을 파괴할 거야.
잘한다,
4호를 도와주자.
서둘러 상황실로 가.
아, 해보자.
까불지 마.
에, 바보. 멍청한 녀석.
냄새 고약한 놈!
알았어, 내가 졌다.
우리가 도와줄게, 4호. 4호?
잠수함 자동 파괴 시스템이 5초 후 시작됩니다. 4, 3, 2, 1. 안녕.
어우.
에이, 이 나쁜 배신자것들이! 왜 그런 거야? 왜? 왜?
빙수 과자가 너무 먹고 싶었어.
뭐라고?
그것도 평범한 빙수가 아니야. 완벽한 빙수라고. 완벽한 질감에 완벽한 온도, 완벽한 맛을 갖추고 쉽게 녹지 않는 거였단 말이야. 그런데 너희들이 바보같이 내 연구를 망쳤어. 왜? 왜?
난, 우린 당신이 만드는 게
왜? 도대체 내가 북극 한복판에서 뭘 만든다고 생각한 거야?
날씨 조정 장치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그건 밥이 하는 거지. 걘 언덕 너머에 있어.
<laughs> 이제 몇 분 후면 내 연구가 완성되는구나. 그럼 이제 눈이 온다고 수업을 쉬는 날은 없어진다. <laughs>